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은 좀 편하게 돈세영의 투자법은 뭡니까? 10년의 미래를 보면서 미래의 산업 분야가 큰 변화가 있으면 그 속에 큰 돈이 있다는 투자 원칙이 있어요. 돈세영의 미래를 보는 섹터 중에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는 미래 자동차입니다. 미래 자동차는 일반적으로 전기차라고 하는데, 전기차는 돈세영은 1세대 아랫단계의 문화라고 생각하고요. 문화의 변화죠. 이미 노출이 다 됐고 전기차 시대는 5%에서 10%대 지금 투입이 됐고요. 미래 자동차는 자율주행차 시대입니다. 전기차 시대와 자율주행차 시대는 다른 의미예요. 전기차는 1세대 원동력 에너지가 뭐냐, 배터리냐 전기냐는 의미고, 엔진차냐 배터리차냐 DC 모터냐 이런 의미인데, 돈세영이 보는 미래 자동차는 전기차가 아닙니다. 테슬라를 돈세영은 전기차라고 보지 않습니다. 테슬라는 자율주행차의 선두주자라고 봅니다. 자율주행차는 문화를 바꾸는 겁니다. 문화를 뭘 바꾸냐? 사람이 이동수단으로 사용했던 자동차가 이제는 핸들을 안 잡고 자동차가 다른 문화가 되는 거죠. 지금 그림에 보이는 이미지처럼 운전을 안 해요. 물론 이쁜 여자가 옆에 앉아서 손잡고 이렇게 팅자팅자 놀고 있는데 참 부럽긴 합니다. 옛날 엔진차도 손 잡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저렇게 편안하게 누워서 저렇게 문화를 나눌 수는 없습니다. 잘못하다 저렇게 하다가 큰 사고 납니다, 엔진차는. 하지만 앞으로 올 미래 자동차는 문화가 틀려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가 바뀌면 그 속엔 분명히 변화가 있고 큰 돈의 흐름이 바뀝니다. 우리는 미리 그 변화를 감지하고 거기서 큰 돈을 만들어내고 부자가 돼야 됩니다. 투자가는 다른 시각으로 세상을 봐야 돼요. 자, 오늘은 편하게 이렇게 이미지로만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안 적었어요. 그냥 상상을 해봅시다. 뭐가 틀려졌습니까? 첫째, 운전대를 안 잡아. 그리고 너무 편해. 그리고 운전을 하고 이동수단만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딴짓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딴짓을. 딴짓은 뭐냐? 여자분은 뭐 게임을 하는 것 같고 남자는 그냥 좋아서 옆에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자동차가 예전 엔진차와 뭔 변화가 있습니까? 일단 약간 누웠습니다. 보통 이렇게 편하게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상상을 해봐야 됩니다. 이렇게 자동차 문화가 바뀌었는데 뭐가 돈이 될까? 우린 돈을 찾아야죠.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의자가 바뀌었습니다. 의자가 좀 더 푹신하고 고급스럽게 바뀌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발을 걸칠 수 있는 이런 편안함, 이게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차를 만드는 시트, 이런 소파를 만드는 회사가, 의자를 만드는 회사가 돈을 벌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 좀 떨어지는 수준인 것 같고, 크게 변한 거는 저는 이거로 봅니다. 대형 OLED. 차에 이런 대형 OLED가 있습니까? 요새 차에? 대형 OLED가 변했습니다. 그만큼 차 안에서 이제는 저런 큰 화면으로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겼다는 거죠. 운전 중에 저렇게 영화를 보거나 쇼핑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거를 하면서 강의를 들을 수도 있고 돈세영, 돈 버는 세상을 볼 수도 있는 거죠. 유튜브로. 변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대형 OLED TV가 많이 들어간다. 그럼 어디입니까? LG 디스플레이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겠죠. 근데 LG 디스플레이보다는 또 숨은 소재주 LX세미콘, 구동칩을 납품하는 회사가 또 뒤에서 떼돈을 벌 수 있는 게 이런 문화의 혁명입니다. 한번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이미지를 보면서 어떤 게 변했을까 한번 찾아보십시오. 저는 일단은 이 이미지로 봐서는 대형 OLED가 보입니다. 대형 OLED가 돈 될 것 같다. 옛날에는 내비게이션 요 조그만 거 하나 달랑 있었는데 벌써 크기부터 면적부터 커졌지 않습니까? 많은 시간을 차에서 있을 것 같아요. 여행도 그냥 가고 사무 공간도 안 갈 것 같아요. 자, 이 이미지도 미래의 자동차 상상을 그려서 만든 이미지입니다. 뭐가 바뀌었습니까? 일단 제 눈에는 자꾸 의자만 보입니다. 이 의자가 너무 좋아 보여요. 요새 차하고 틀리지 않습니까? 너무 푹신하고 편해 보여요. 자동차 앉는 의자가 바뀌었어요. 방향이 틀려졌어요. 원래는 이쪽이 운전대라 이쪽으로 봐야 되는데 이쪽으로 바뀌었다 저쪽으로 바뀌었다, 서로 이렇게 대화도 나눌 수 있고요. 또 한번 찾아보십시오. 뭐가 바뀌었습니까? 어라? 여기에 화면이 바뀌었어요. 원래는 지금 뭐가 있습니까? 그냥 문짝에 그냥 버튼이나 있고 별거 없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또 여기에 OLED 화면이 들어갑니다. OLED 화면, 여기도 OLED 화면이 들어가죠. 아니, 이 앞전에는 이 앞에도 있고 이 뒤에도 있는데 이젠 옆면까지 확실하게 보이는 거는 대형 OLED를 만드는 회사가 초대박이 날 게 보입니다. 자동차 디스플레이는 LG 디스플레이가 시장을 50% 장악하고 있어요. 바닥을 찍고 올라가긴 하는데 LG 디스플레이가 매우 좋아 보입니다. LG 디스플레이 돈 될 것 같다. 또 뭐 찾아보세요. 뭐 있나요? 일단은 LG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는 또 소재 납품하는 돈세영의 인생 반려주 LX세미콘의 구동칩이 있죠.
일단은 두 종목이 또 여기서도 보입니다. 다른 화면입니다. 여기서는 운전은 서로 안 하고 뭐 자율주행이니까 자동차가 알아서 하겠죠. 뭐가 바뀌었습니까? 여기에 또 이런 세 명이 무슨 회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업무 회의를 하는 것 같아요. 이분들이 뭐 직장 동료 같아요. 그죠? 가족은 아닌 것 같아요. 가족은 아니고 뭐 이거에 대해서 회의도 하고 이 테이블을 보면서 여기도 회의를 하고 이렇게 자율주행 시대가 오면 문화가 바뀌어요. 옛날에는 꼭 사무실에서 일을 봤는데 이제는 차 안에서 해도 전혀 불편함이 없고 더 IT와 이런 옆면 화면, OLED 화면이 있기 때문에 전혀 사무공간으로 떨어지지 않아요. 편안하고요. 일단은 OLED 이 팀이 보이고 이런 여기도 다 OLED 화면이 들어가고요. 일단은 여기서도 소파가 좋아 보입니다. 의자가 매우 좋아 보여요. 지금 보이는 이미지는 그냥 상상도입니다. 제가 구글에 들어가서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상상 속에 나오는 제품은 다 근거가 있는 제품입니다. 여기서도 보이면은 뭐가 변했습니까? 여기 옆에 창문입니다. 이 창문이 뭔가 화면이 보입니다. 이 기술은 투명 OLED 기술입니다. 투명 OLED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세계적인 회사는 어딘지 아세요? LG 디스플레이입니다. LG 디스플레이가 이런 투명 OLED를 만들 수 있는 아직까지는 독보적인 회사입니다. 그리고 테이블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에 또 화면이 있어요. 이분들도 그냥 이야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분들도 업무를 보는 사람들인데 차 안에서 이건 이렇고 이거 뭐 무역이 될 것 같고 이건 어떻고 업무적인 이야기를 차에서 하는 거예요. 멋지게 또 차 한잔 하면서 이분은 또 이쁘기까지 합니다. 참 좋아 보여요. 이런 시대가 분명히 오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여기서도 특이한 점은 소파가 좋아 보인다. <laughs> 소파, 이런 의자가 너무 좋아 보인다. 그리고 이런 테이블이 또 있다. 차 안이 사무공간인 것 같다. 그리고 여기선 특이한 건 창문에 투명 OLED를 쓴다. 여기도 또 뭡니까? 투명 OLED는 LG 디스플레이밖에 없다니까요. 야, 이거 자꾸 LG 디스플레이로 좀 축적돼 됩니다. LG 디스플레이로 좀 올인되는 분위기예요. 돈세영이 그쪽밖에 몰라서 그러는지 특이한 점은 자꾸 그쪽만 보이네요. 이분도 혼자 가는데 그냥 책 읽고 아주 편하게 뭐 아침을 빵하고 이 주스를 먹는 것 같고요. 이런 테이블은 이렇게 나왔고 여기도 투명 LED를 쓰는 것 같고요. 투명 OLED를 쓰는 거죠. 시간을 알려주고 그렇고 있네요. 아주 편안해 보입니다. 차 안이 너무 편안해 보여요. 또 돈세영이 보이는 거는 너무 의자가 좋다. 야, 의자가 너무 좋아 보여요. 의자가 너무 좋아 보여. 의자 업체도 뜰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의자 업체도 돈 될 것 같다. 보이는 이미지는 현대모비스가 미래차 디스플레이에 도전장을 내린 거예요. 삼성, LG, 화들자. 왜 그러냐면 이 현대모비스가 이거를 만들었는데, 디스플레이 만들었는데 이 디스플레이가 이 화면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올리기도 하고, 운전을 할 때는 좀 내리고, 운전을 안 할 때는 이만큼 올리고, 이만큼 올렸잖아요. 그러니 대형 TV가 되고, 운전 중에는 그냥 디스플레이가 이만큼 올리면 디스플레이가 되고, 현대모비스가 예전에는 엔진차 부품이나 만드는 회사인데 어찌 이렇게 디스플레이까지 만드는 그 도전장을 냈는지. 저는 또 반대로 봅니다. 얼마나 긴장을 하고 이 시장을 삼성과 LG에 뺏길까 두려웠으면 이런 새로운 신상품을 만들었나. 롤러블 TV는 어떤 회사가 제일 잘 만들죠? LG전자입니다. 제가 보기엔 이런 게 LG전자가 최고로 잘 만들어요. 최고로. 이제는 자동차에 가전이 들어갈 게 많아요. 이제는 미래 자동차는 엔진차가 아니고 미래차는 전자제품이라고 합니다. 전자제품. 전자제품이 의외로 들어갈 게 많다, 이 얘기죠. 그래도 높게 사는 거는 현대모비스가 지금 전자회사에서 만들 거를 과감히 도전해서 만들고 있는 거죠. 보이는 이미지는 LG 디스플레이의 제품입니다. LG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가 미래 자동차의 그 시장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50%예요. 최고로 잘 만듭니다. LG 디스플레이 매출 비중을 보면 모바일이 이런 휴대폰도 스마트폰도 얘기지만 모바일이 이제 40% 차지합니다. 이게 23년이죠. TV 21%. 한마디로 이 그래프는 뭐냐면 앞으로 LG 디스플레이 매출 비중은 미래형 자동차의 비중이 높아진다는 이야기예요. LX세미콘도 또 기회가 오는 거죠. LG 디스플레이 OLED 구동칩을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돈세영이 LG 디스플레이보다는 LX세미콘, 어찌 보면 2차전지 소재주 같은 LX세미콘의 비중을 더 늘리는 거예요. 제가 3,400주 있는데 10,000주를 늘리는 이유가 LX세미콘의 희망을 미래형 자동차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젠 팔 게 너무 많다. 물론 고객사 LG 디스플레이가 잘 나가는데 의외로 돈은 LX세미콘이 더 벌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현대차와 LG는 같이 이렇게 현업도 해요. 차체 등 최종 조립은 현대차, 기아차가 하고요. 배터리 시스템 주요 부품은 현대모비스에서 만들고, 전기차 배터리는 LG화학에서 하죠. 지금은 SK에너지솔루션 아닙니까? 그리고 차량 내 디스플레이는 LG디스플레이, 차량 전용 가전제품 LG전자죠. 그리고 차량 내부 연결 시스템은 LG전자, 자율주행 기술은 LG전자. 여기서 또 특이한 거는 차량용 가전제품이 또 이런 문화가 생기는 거예요.
당연 세계 1위는 LG전자다. 차량에 가전이 많이 들어가요. 이제는 생활공간, 사무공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편하게 있을 시간이 많고 공간이 넓어져요. 엔진이 없어지니까 공간이 의외로 차가 넓어져요. 그래서 가전 들어갈 때가 많습니다. 가전 들어갈 때가 많은 거예요. 이건희 회장님이 SM5를 출시하면서 자동차는 전자제품이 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 예언이 지금 맞고 있어요. 역시 이건희 회장님 최고입니다. 우리나라의 반도체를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를 지금 먹여 살리는 분이 이건희 회장님이십니다. 이건희 회장님은 우리가 존경해야 될 분이에요. 저는 그 자제분 이재용 회장도 좋아해요. 너무 사람이 성품이 좋으신 것 같아요. 이분이 LG전자 부회장이에요. 뭐 나랑은 별로 사이가 안 좋은 악연이 있는데 어쨌든 그랑 상관없고, 이분도 사업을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독한 면이 있어요. 독하고 확실하고 좀 추진력이 있고, 차와 전자제품이 구분이 모호해질 것이다. 지금 보이는 이미지는 LG전자의 와인 냉장고예요. 이렇게 자동차가 넓어지면서 냉장고가 좀 크게 제품을 만들고 있는 거죠. 지금 보이는 이거는 뭐냐? 자동차의 스타일러, 옷을 넣을 수 있는 가전제품이에요. 스타일러가 옷을 살균해주고 데려주고 정리해주는 게 스타일러 아닙니까? 이제 자동차에 시간이 오래 있기 때문에 자동차에 스타일러가 필요한 거죠. 제가 보기엔 전기차에 필요한 가전제품은 청소 로봇도 필요해요. 청소 로봇 하나 딱 갖다 놓으면 청소 혼자 다 하는 거죠. 바닥이 평평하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사람이 일일이 청소할 필요 없는 거예요. 이제는 로봇, 청소 로봇이 청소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제는 자동차가 가전이고 전자제품이기 때문에 가전의 세계 1위는 LG전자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LG전자가 제가 보기에는 템버거가 갈 수 있는 주식이라고 보는 거예요. 제가 이 시장을 보고 있는 거예요. 미래 자율차가 가전이 많이 들어간다는 생각을 아직까지는 못하고 계시는데 이제 나중에 보십시오. 와, 자동차에 가전이 많이 들어가네. 냉장고도 들어가, 충전기도 들어가, 청소기도 필요해, TV도 대형 TV가 들어가, 가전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LG전자가 그거 말고도 자율주행차 부품을 많이 만들고 있지만 지금 잘하고 있는 생활가전도 자동차에 들어갈 게 많은 거죠. LG전자 VS사업부, VS사업, 전장부품이죠. 올해는 10조, 작년에는 8조였는데 거의 20% 성장을 하죠. LG전자 매출에서 VS사업부가 차지하는 비중은 올해 한 12% 됩니다. 18년도에 7%밖에 안 됐는데 VS사업부가 결국에는 돈생에 보기엔 30%가 되는 시대가 올 거예요. 30% 매출이 30% 되는 시대가 올 때는 주식은 템버거가 돼 있을 겁니다.
이 시대가 분명히 오는데 30%를 차지하는 시대가 오는데 그 시대에는 LG전자가 지금의 주식이 아니에요. 저 하늘나라의 주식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LG전자 우선주를 5만원 아래서 매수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새로운 이동수단이 쏟아진다. PBV란 무엇인가? 움직이는 생활공간. 이런 플랫폼이 있어요. 자동차의 플랫폼이 있는데 이거는 지금 배터리예요. 여기에 상상 속에 필요한 차를 얹으면 되는 거예요. 이런 플랫폼에 위에 내용에 따라서 자꾸 바뀌는 게 PBV라는 겁니다. 지금 현대차가 이 사업을 진출하고 있어요. 보이는 이미지처럼 이런 차도 만들 수 있고, 병원에서 쓰는 차죠. 이 차는 여행을 다니는 이런 생활공간 같은 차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상상의 차도 나오는 거죠. 어디가 앞인지 어디가 뒤인지. 그래요. 이렇게 디자인이 엄청나게 바뀌는 거예요. PBV는 자율주행으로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동안 탑승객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친환경 이동수단을 의미한다. 예로 대중교통은 기본이고요. 의료 서비스, 아까 본 게 의료 서비스죠. 그리고 배달, 거주, 이제 집도 되는 거죠. 이동하는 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동하는 사무실, 이렇게 됩니다. PBV는 근로차 신차 판매량이 약 20% 차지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25년도 130만 대에서 30년도에는 700만 대로 규모가 커질 거다. 이제 자동차 문화가 바뀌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런 자동차만 있었는데 이제는 위에다가 각자 맞는 내용에 따라 마음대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동수단 목적에 따라 틀려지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온답니다. 자율주행차 시대가 오면 무엇이 변화가 오냐? 일단 엔진이 사라진다. 그리고 스마트폰과 공생관계이다. 스마트폰과 연동되는 거죠. 안전기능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처리됩니다. 자동차가 이동수단에서 개인 공간으로 변하고요. 바뀐 달린 방이 되고 사무실이 필요 없다. 사무실이 됩니다. 또 다른 삶의 공간으로 변모한다. 변한다는 거죠. 아까 제가 자꾸 시트가 보인다는 얘기처럼 여기도 써있네요. 돈세영 눈에는 자꾸 시트가 보입니다. 시트의 중요성이 더 커진다. 새로운 매개체가 되어준다. 이제 자동차가 문화를 바꾸는 거죠. 그리고 고객 쓰임에 맞는 자동차 PBV 시장이 급성장할 것이다. 그럼 대한민국에서 자율주행차 시대가 온다면 유망주는 뭐냐? 돈세영은 LG전자, 자율주행차 부품, 그리고 자율주행 가전이 있고요. LG이노텍, 자율주행 센서, 카메라가 많이 팔 거다. LG디스플레이, 자동차용 디스플레이 OLED의 최강자다. LX세미콘, 자동차용 OLED 디스플레이 구동칩을 만들고 있죠. 그리고 모트렉스, 자율주행차 부품 강소기업이고, 텔레칩스, 자율주행차 시스템 반도체 설계를 하고 있고요. 현대오토에버, 자율주행차 소프트웨어, 현대모비스, 현대차, 기아차 전장부품을 하고 있죠. 그 외에도 많은데 다 적기는 원하고, 그 외에는 돈세영 가족분들이 각자 공부해서 찾기 바랍니다.
이런 상상을 하면서 투자의 큰 시대를 읽고 거기서 돈 될 것을 찾으면 되는 거예요. 오늘의 방송은 즐겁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상상 속에 돈이 있고 미래를 볼 줄 아는 눈이면 성공할 수 있다. 미래를 보는 눈을 키우자. 100억 부자 가자!